자, 문제 보면 에이비 길이가 지금 육이고, 어, 얘가 팔이고, 얘가 십이네. 어, 삼 대 사 대 오. 어쨌든 뭐 피타고라스 쓰네. 뭐 그딴 거 뭐 필요 없는 것 같고. 자, 두 꼭지점 에이비를 각각 중심으로 하고 이 원이 이렇게 있나 봐, 이렇게. 어. 자, 그럼 내가 뭐 요 원의 반지름 그냥 알 원이라고 한번 해보고, 요 원의 반지름 뭐 알 투라고 한번 해볼까, 이렇게. 음. 그럼 뭐 니네가 알 수 있는 게 여기가 알 투인가?
네.
어. 뭐 여기는 알 원이겠네, 그지? 어. 그 다음에 뭐, 뭐 여기도 일단 아는 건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얼마지? 팔 마이너스 알 투 나올 테고, 그지? 여기는 얼마 나옵니까? 십 마이너스 알 원이라는 것까지, 여기까지 일단 니네가 다 알 수 있겠다, 그지? 음. 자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피큐의 길이. 이거의, 이거의 길이 구하라고 했네, 이거의 길이. 어, 이거의 길이. 이거의 길이. 자, 이제 이걸 어떻게 구할까가 고민이네, 그지? 피큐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는데, 어, 뭐 니네가 할 만한 게 지금 딱 꼬라지 보니까 별로 없어 보이네. 음. 뭐 보조선은 일단 필요할 것 같아서, 어, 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조선 한번 그어볼까, 이렇게? 아, 니네 마음이야, 긋는 건. 그냥 나는 그냥 이게 딱 보이길래 그냥 이렇게 그어보는 거야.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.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려고. 이 길이를 구하고 이 길이를 구해서 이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, 이렇게. 어차피 여기서 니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, 이거 가지고. 뭐 구십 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그지? 뭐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지. 음. 자, 그럼 난 이 길이랑 음, 이 길이를 구해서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니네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게, 자, 이렇게 딱 긋는 순간 요 노란 삼각형, 내가 그은 요 노란색의 보조선에 의해서 요 노란 삼각형과 이 큰, 이 큰 보라 삼각형은 분명히 닮음이지. 몇 대 몇 대 몇의 닮음이야? 아, 그냥 닮음이지, 그지? 어, 모르겠네, 아직. 어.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. 어, 요 노란색의 요 길이가 얼마지?
팔
팔 마이너스 알 투 대 요 길이는 얼마지?
십.
십이겠네, 빗변. 은. 음. 왜냐면 난 지금 요 길이가 필요한 거 알고 있지? 왜냐면 아, 요 길이도 필요하고 요 길이랑 요 길이를 알아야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을 테고. 그래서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야지 이제 접근해보는 거야, 그냥 이렇게. 음. 그럼 일단 요 길이도 한번, 요 길이도 한번 비례식으로 한번 써볼래? 그럼 내가 여기를 일단 높이라고 한번 해볼까, 그냥? H 대 뭐가 되겠어, 여기는? 육이 돼버리겠네, 이게. 맞지? 일단 여기까지? 음. 그럼 우리 십 에이치가 육, 팔에 사십팔 마이너스 육 알 투 이렇게 나오나? 어. 그럼 H가 뭐가 나오지? H가?
오분의 이십사.
오분의 이십사 마이너스 삼 알 투다라는 걸 일단 하나 찾아놨네, 그지? 어. 일단 요 길이는 하나 찾았어, 그지? 음. 그럼 나 이제 요 길이도 필요할 것 같아서 요 길이가 필요한 이유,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, 그지? 요 길이 한번 구하기 위해서 이거 대 음, 얘는 또 똑같잖아, 그지? 이거 대 이거는 어. 이게 얼마지? 아, 여기를 모르는구나. 아, 아 여기를 이제 어, X, 어이씨, 뭐 X라고 할까?
네.
어, 얘도 아까 Y라고 할까? X 대 얼마지?
팔.
팔이겠지. 팔 이렇게 써도 그럼 또 여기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겠지, 그지?
네.
얼마야? 십 엑스는 육십사 마이너스 팔 알 투 이렇게 나오나?
육십사.
팔 알 투. 그럼 x는 얼마 이번에? 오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사 알 투 이렇게 나오네. 그죠? 자, 그럼 우리가 지금 나는 아까 전에 이, 이 분홍색 길이를 어떻게 구하려고 했냐면 분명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용해서 푼다고 말했지, 그지? 얘는 구했고 이제 얘만 구하면 되겠네. 얘는 얼마야? 십 마이너스 알 원에서, 그지? 그러니까 뭐라고 써도 돼? 십 마이너스 알 원에서 어우, 뭘 빼야 돼? 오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사 알 투를 빼야겠지, 그지? 사 알 원이지. 사 알 투지. 음, 잠깐 미쳤었어. 자, 어. 얼마 얘는? 와, 씨, 미쳤네. 자, 오분의 오분의 십팔 마이너스 오 알 원 이거야 일단? 어, 얘들 알 투를 안 쓸걸, 씨. 얼마야? 육 마이너스 알 원이라고 쓸 수 있었는데, 그지? 문자를 최대한 줄이는 게 좋은데. 자, 일단 그럼 알 투를 바꿔보자. 알 투를 뭐라고 써야 된다고? 육 마이너스 알 원. 정리 한번 더 할게. 아, 쟤 알 투였어? 아이씨. 아니, 예식이랑 연립하려면 얘 알 투로 나와 있으니까 알 투로 없애는 게 좋았겠다. 자, 어, 잠깐, 잠깐. 다시. 얘 알 투지? 얘, 얘 뭐였지 아까? 알 투지. 알 원을 없애자. 어, 왜냐면 여기가 알 투니까 얘도 알 투로 해놓는 게 낫잖아. 그러면 알 투는 알 원은 어, 알 투. 그 다음 여기 원래 뭐 있었니? 플러스 알 투야. 얼마 나오지? 오분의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오겠지. 다 구했네 이제. 음. 니한테 원하는 게 뭔데? 이거 제곱 아니야? 네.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애 최소값. 음. 해봐야지 뭘. 음. 하... 일단 이십오 분의 일은 앞으로 끄집어 내놓고 쓰자, 그지? 어. 아, 그래도 미쳤네. 음. 삼, 삼도 끄집어낼까?
네.
어, 이십오 분의 삼 다 끄집어냈다고 칠게, 그지?
구. 제곱으로. 제곱이니까.
음, 구로 끄집어내야지. 똑똑한데? 자, 구를 끄집어내겠습니다. 그럼 이제 삼 나갔지?
네.
얼마 나와?
알투의 마이너스
알투의 제곱 마이너스 삼 나갔지, 그지?
십육.
삼 나갔으니까 팔, 십육. 십육 알 투
플러스 육십사.
플러스 육십사.
얘도 지금 잘 봐. 이거 오 나간 상태야. 삼 나갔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사다. 안 헷갈려. 여기도 삼 나갔으니까 삼 이렇게 남아있다. 그지? 얼마야? 플러스 구 알 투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알 투 플러스 십육 이렇게 들어갑니까? 네. 자, 얘는 다시 정리하니까 이십오 분의 구에 십 알, 자, 십 알 투의 제곱, 어.
마이너스 사십
마이너스 사십 알 투 플러스 팔십?
팔십.
어, 착하네. 자, 어, 십 끄집어내자. 십 끄집어내면 얼마야, 얘네? 오분의 십팔. 자, 어, 얼마? 알 투 마이너스 이의
제곱. 제곱.
제곱, 그지?
네.
어, 그 다음에 얘, 얘 팔 남았었잖아. 근데, 아이씨. 암산하지 말자. 어. 어, 알 투 마이너스, 알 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 투 반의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원래 플러스 팔 이렇게 있었지, 그지? 십 꺼냈잖아. 어, 그지? 자, 그러면은, 어, 무서워. 자, 십팔 알 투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얘가 사 오분의
칠십이.
칠십이야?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야? 오분의 칠십이가 답이겠네.
저걸 두 개 곱해.
어?
삼백육십? A분의 B.
A분의 B 구하라고 했잖아.
A B 구하기.
A 곱하기 B, A 곱하기 B 하니까 얼마? 삼백육십 이렇게 풀어줘. 무슨 말인지 했지? 음.